공룡도 보고 오늘 놀이기구도 탈 거예요. 좋아요, 유리? 원희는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? 유리는 기분이 어때요?
네, 좋아요.
좋아요?
아!
주차장부터 난리다.
원희야, 몇 살이야? 6살인데 유모차 타고 다녀? 하나도 안 흔들려.
뭐해?
오늘도 원희는 자리를 빼앗긴다.
빨리 가자.
가봐.
갈까?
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공룡들.
원희 공룡 이름 뭐야? 스테고사우루스?
공룡 이름들을 다 알고 있다.
아, 꽃도 이쁘다 되게. 근데 아, 움직인다.
놀이공원을 처음 와서 신난 아이들.
아, 저 뭐 먹는 거야? 뱀이야? 아니, 이거 공룡 이름 뭐야? 우에르호사우루스래. 우에르호사우루스. 아, 되게 넓다, 근데. 어? 타자고? 그래, 이거 타자. 줄 안 길지? 원희 키 돼?
무서워, 싫어.
왜, 원희 이거 안 무서워. 아빠랑 엄마랑 같이 탈 거야.
이거 빨리 돌아갈 것 같아.
어? 빨리 안 돌아.
천천히 돌아?
어, 천천히 돌아. 원희 무서울 것 같아? 천천히 돌잖아, 그치? 어? 무서울 것 같아?
가까운 남은 자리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.
우리 앞에서 끊겼다. 아, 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?
탈 수 있을 것 같아.
자리 비었는데? 안녕. 예. 아니, 무서워? 안 무서워. 안녕. 예.
수 있는 가벼운 소지품 주의하시고요.
안녕.
반면 여유 넘치는 유리.
조심해서
출발. 엄마도 안녕. 아니, 아빠 팔. 어, 야. 어. 아빠 놀이기구 못하겠다. <laughs> 아!
생각보다 빨랐어.
어, 생각보다 빨랐어.
아빠 내가
여기 이쪽에서 유리 안녕해.
저희 임시비행선 이중 잠금 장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유리 재밌었어?
아래쪽에 있는
가자.
재밌어요?
원이 어땠어? 무서웠지? 아빠 좀 무서웠는데.
나는 안 무서워.
어?
나는 안 무서워.
거짓말하고 있네. 표정 굳어가지고. 와, 엄청 크다, 원이야. 원이야, 이름이 뭐야? 브라키오사우루스 애기지. 유리야, 이거 뭐야? 저 공룡 이름. 원이 어디 갔어? 저기 들어가는 데잖아. 원이 들어가봐.
한번 들어가 볼까? 가보자.
한번 가보자.
실험실 컨셉인 듯하다. 티라노 손과 악수도 하고 공룡 뼈 모양을 지나 메인 장소 도착. 공룡들의 퀄리티가 매우 좋다.
랩터다, 랩터. 랩터, 랩터. 와. 입에 애기 공룡이 있어. 잔인하다. 아, 올라가자. 위에서 관찰할 수 있대. 와. 와.
코로나 때문에 체험장은 이용하지 못했다.
혼자 뛰어가네? 아, 유리도.
원희와 유리가 뛰어간 이유인 것 같다.
저거는 붕붕칸데 하나도 안 무섭대.
재밌어?
어, 재밌지. 아까는 좀 무서웠잖아. 가봐. 엄마 따라가. 원유리 타고 있어. 엄마 아빠 밖에서 기다릴게.
엄마 요 앞에서 봐줄게. 안녕.
어, 출발한다 이제.
신한할 블루카 출발합니다. 배려배려 출발.
세 바퀴를 더 돌고 끝났다.
자, 아빠 안 와. 아빠 안 와. 와. 아빠 이거 찍고 있는데 너 사람들이 볼 텐데. 아빠 안아줘. 너무 화내지 마. 기다려야지.
화풀이는 또 형한테 한다.
유리 차례다.
계속해서 줄서기 운이 없다.
야! 원이 재밌어?
원희는 긴장했고 유리는 지루해한다.
이제 내리자.
바로 옆에 있는 또보 트레인을 타러 왔다.
유리야, 짐 기다린 거야? 원이 좀 들어가. 들어가. 원이 무서울 것 같아? 안 무서워. 아빠 잡아. 하나도 안 무서워. 원이 간다. 아, 원이 무서운 것 같은데? 원이 아빠 봐봐. 아빠 봐. 괜찮아? 아! 아! 오, 끝! 끝났다. 재밌지, 원이야? 재밌어? 재밌었어? 한 번 더 탈래? 한 번 더 탈래? 싫어? 안 탈 거야? 탈 거야? 손 닦어, 저기서. 물 먹는 데 아니야? 원이. 원이가 해. 됐어, 원이? 휴지는 없으니까 털어. 운행은 안 하네? 가격은 나쁘지 않네.
간식을 먹는 수밖에 없다.
다 닫았어. 아, 원이 이거 먹어. 이거 마스크 내리고.
간식이 부족하여 사 먹었다.
그래, 3,000원 치고는 괜찮은데? 들어가자. 들어가자. 들어가세요.
들어서자마자 미끄럼틀 타러 간다.
야! 야, 유리!
아빠 무서워. 아, 뒤에 사람 이거. 아, 안 하고 있어.
초등학생들이 뒤에서 장난을 친다.
안 하고 있다고. 안 하고 있다고. 뒤에 애들이 하고 있어, 애들이. 나 안 했어. 아, 원이야, 구슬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?
자, 맛있으면 먹고 먹어야지.
원이 맛있어? 아빠님만 줘. 아빠님만 줘.
얼마 전엔 절대 안 줬었다.
아빠님만 줘. 원이야, 범퍼카 타고 싶어? 범퍼카 타고 싶어? 오래 기다려야 돼. 또 우리 앞에서 끊겼네. 우리 앞에서 끊겼어, 원이야.
범퍼카 줄을 1시간이나 기다렸다.
아휴, 운도
멈춰서 끝난 줄 알았는데 한 아이가 다쳐서 멈췄다. 살이 쪄서 몸이 무겁다.
어땠어? 얼마큼?
유리는 기다리는 동안 잠에 들었다.
메롱. 유리야, 잘 잤어? 사과맛. 응?
아직 잠에서 덜 깬 듯하다.
아, 맛있겠다. 왕돈가스랑 우동. 먹을 거야?
지금 바로, 바로 챙기는데?
배고픈가 봐. 이거 먹고 순댓국 먹으러 가자. 나가서.
놀이동산 치곤 가성비 갑이다.
아, 되게, 와, 엄청 많다. 세게 팍 쳐야 돼, 원래.
내부에는 트랙과 장난감이 가득했다.
세게 쾅 쳐, 쾅. 됐다, 뭐야, 푸드트럭.
치맥나이트 지금 루나파크 하는 중이구나. 그래서 그런가 봐.
맥주도 싸네. 생맥 4,000원. 야, 저거, 씨. 누구 타는 사람 없는 것 같은데? 아, 슈퍼윙스 금방 탈 것 같은데?
나가려고 하는 길에 슈퍼윙스가 보였다.
아, 원희 일로 와. 불안한데, 뭔가? <laughs> 또 앞. <laughs>
자, 운행 중에는 자리에서 일어나시거나 안전바를 손을 위험한.
아니, 아빠 봐봐. 여기 봐봐. 아, 내려간다. 아! <laughs> 재밌어? 끝. 잘했어. 또 이거 하네, 또. 아, 토끼 또 하네. 자, 뭐야. 유리 하지 마봐. 유리 뒤로 와봐. 잠깐만. 망치지 마. 원이 해봐.
원희가 참다 참다 폭발했다.
한 번 더.
아, 거기서 멈추고 있네.
오늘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 아, 다음에 또 올까요?
네.
엄마 아빠는 안 와요. 안녕.
안녕.
<laughs>
안녕.
밤에 가요. <laughs>